4장, 야고보서 4장 13절입니다. 야고보서 4장 13절. 13절부터 마지막 절 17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17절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우리 주변에는 유독 자기 자랑하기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기 가문 자랑하고요, 인물 자랑하고, 또 남편이 자기에게 너무 잘해준다고 또 자랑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자기 자식이 공부를 너무 잘한다, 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자기 손자 손녀까지 자랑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기 조상 무슨 몇 대 할아버지가 이런 벼슬을 하고 이런 공을 세웠다, 그런 얘기 하신 분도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과거에 어떤 사람이라는 걸 이렇게 또 드러내기를 원하는 그런 분들이 참 있거든요. 왜 자랑을 할까요? 자기를 과시하고 싶으니까요. 기죽고 싶지 않으니까요. 다른 사람 앞에 큰 소리 치고 싶으니까요. 높임 받고 싶으니까 그 자랑하고 싶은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사실 자기를 좀 알아줘라, 높여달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무슨 한두 명이겠어요. 기본적으로 그런 마음은 다 있지요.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은 사람, 아니 어디 한두 명이겠어요. 그러나 유독 이렇게 자기 자신 집안 자랑, 조상 자랑까지, 무슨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재물 자랑까지 하고 싶은 그런 욕망을 억누르지 못하고 조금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자랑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자랑하기를 참 좋아해요. 여러분, 조상에게 제사를 하잖아요. 그렇죠? 제삿날 있죠. 안 믿는 사람들. 그런데 그 제사는 언제부터 있었는지 아세요? 제사가 맨 먼저 생겨난 때는 저기 중국의 고대 국가인 상나라 하나라 때부터 있었어요. 그러던 것이 고려 때 성리학이 우리 한국에 들어오고 서서히 우리나라도 제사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제사를 할 때에도 처음에 제사할 때는 조상들에게 했던 게 아니에요. 처음에 제사가 들어올 때 이 왕들 혹은 우리나라 그 조상들 가운데 아주 훌륭한 위대한 인물들 있잖아요. 이분들이 세상 떠나면은 그분들을 기리기 위해서 제사를 했던 거거든요. 그러다가 조선시대에 넘어와 가지고 조선 세종 때부터 이게 민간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전에는 집집마다 뭐 제사 지내고 그런 거 없었어요. 그런데 왜 그 민간에게 퍼진 계기가 뭘까? 세종 때 이제 정치를 잘 해가지고 백성들이 살기가 좀 편하고 하니까, 먹고 살기에 어려움 없으니까 어떤 생각을 했느냐? 아니, 우리 조상도 훌륭하다. 너희 조상만 훌륭하냐? 우리 조상도 훌륭하다. 우리 조상도 다 이렇게 공을 세우고 참으로 인격이 훌륭하고 또 너무나도 학식이 많은 훌륭한 분들이 있었다. 이걸 드러내기 위해서 이제 제사를 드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민간에 쫙 퍼진 겁니다. 아, 조선시대 때는 한때는 양반 상민 따지면서 얼마나 양반들이 위세를 펼쳤는지 몰라요. 그러다가 조선 중기 이때는요, 사람들이 돈을 주고 이 양반 신분을 사기도 했어요. 그리고는 자기도 양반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하층민이었고 심지어 머슴이고 노예였던 사람도 돈 좀 벌면은요, 세상에 남의 족보를 사거나 새로 자기 족보를 만들어 가지고 양반 위세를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거 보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아무튼 자기 자랑 잘하는 민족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자기를 드러내고 싶고 과시하고 싶고 위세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본문 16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했어요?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은 자랑하는 걸 그렇게 좋게 여기지 않았다는 거죠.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에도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그런 대목이 있거든요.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니라. 그냥 자랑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한 게 아니라 그러한 자랑은 악한 것이라는 거예요. 여기 허탄하단 말은 사실에 조금씩 붙였다 그 말입니다. 부풀렸단 말이에요. 그게 허탄한 자랑입니다. 자랑하다 보면은 상대방이 뭐 그냥 너무나 심하게 자랑하면 나는 뭐예요? 나도 좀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서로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사실에다가 거기다가 또 붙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허탄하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다 악한 것이라. 아니, 살인하고 사기치고 도둑질하고 이렇게 악한 거지 뭐 자랑 좀 하는 게 뭐가 그렇게 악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아니, 자랑 좀 하는 게 그렇게 악합니까? 이 표현은 좀 심하지 않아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그걸 악하다까지 말씀하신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자랑을 하나님은 좋지 않게 생각하실까? 13절 14절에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우리가 자랑하지 말아야 돼요? 그것은 우리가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아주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자랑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는 무당이 20만 명이 성업 중에 있어요. 점을 보는 비용만 해도 우리나라에서 약 2조 원을 사람들이 쓰고 있다고 합니다. 1년이면은요. 그런데 이런 속담이 있잖아요. 점쟁이 저 죽을 일 모른다고. 저 죽을 날 모른다고. 점쟁이가 자기 죽을 날 알아요? 몰라요. 그래서 속담에 그런 말이 있어요. 점쟁이 저 죽을 날 모른다고.
여러분, 우리 사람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내일 일을 알지 못해. 언제 어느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짐작은 할 수 있는 거지요. 예상은 할 수 있는 거지요. 그러나 예상이 다 맞습니까? 자기가 짐작하는 대로 다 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너무 막 그냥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 여기 보세요, 내가 아무 도시에 가지고 내가 장사해가지고 이번에 반드시 한 5억 정도는 벌어올 거야, 10억 정도는 벌어올 거야, 큰 소리 뻥뻥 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나는 우리 조상 때부터 장사를 해가지고 장사 수완이 아주 뛰어나다는 거예요. 장사에 대해서는 아주 내가 그냥 너무 노하우가 있다 자랑하면서 갔는데, 가자마자 이 사람이 이질을 걸려가지고 그냥 시름시름 앓다가 죽어버렸어요. 또 어떤 사람은 뭐 그냥 1년만 내가 고생하면은 한 미천 벌 거다 했는데 교통사고로 죽었다는 얘기가 들려요. 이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도다. 우리가 어떻게 내일 일을 아냔 말이에요. 내일 일어날 걸 우리가 정확하게 어떻게 아냔 말이에요. 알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알고 계시는 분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 보내야 되겠다고 작정을 하시고 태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삶 걸음걸음을 인도하고 계신 분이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을 세운다 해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했거든요. 그러므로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계획은 있을 수 있죠. 물론 내가 어떤 포부와 꿈은 가질 수 있겠지만은 그렇게 큰 소리 치지 말라는 거예요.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자랑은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는 거란 말이에요. 너무 큰 소리 뻥뻥 치고 자기가 모든 거 할 수 있을 것처럼 그렇게 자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태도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왜 자랑하지 말아야 돼요? 왜 자랑하지 말아야 돼요? 14절 말씀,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가끔 우리 공릉천에 안개가 낄 때가 있어요. 안개가 자욱하죠. 그리고 통일로에 안개가 자욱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개는 하루 종일 가지 않아요. 햇빛이 떠오르고 햇살이 비치면은 안개는 어느덧 없어져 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우리 인생을 안개라고 하는 것은 너무 짧다, 그런 말이 아니겠어요? 인생이 너무 짧다는 거예요. 아, 정말 눈 깜짝할 사이라고 인생을 어떻게 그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고, 쏘아놓은 화살과 같이 세월이 흘러간다, 이런 표현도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사람이 70년을 산다면 날수로 따지면 얼마일까요? 70년 25,550일입니다. 그러면 70년은 아쉬워. 한 80년 정도 산다면 얼마 정도 될까요? 날수로 29,200일입니다. 3만 날이 안 돼요. 100년을 죽으라고 살아도 우리 인간은 365일에다가 100을 곱하면 36,500일밖에 안 돼요. 날수로 따지면 그렇게 안 돼요. 저도 그걸 몰랐을 때는, 계산을 안 해보았을 때는요, 아니 사람이 한 7, 80년 살면은 적어도 만 20만 날, 30만 날 정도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100년을 살아도 36,500일 해뜨고 지면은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에 100살을 넘게 사는 사람이 얼마나 있어요? 그건 화제거리예요. 우리 주변에 100살 넘을 때까지 뭐 그냥 자유자재로 활동하고 운동하고 또 취미생활도 한다면은, 그런 분이 있다면은 그건 화제거리가 아니겠어요? 근데 그런 분이 거의 없어요. 요즘은 뭐 드시는 음식 그리고 의료 혜택을 받다 보니 사람의 생명이 많이 연장이 되었습니다. 한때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는요, 평균 나이가 33세일 때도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어렸을 적에 홍역으로 많이 아이들이 죽고 또 전염병이 한번 그 동네를 휩쓸고 가면은 수십 명이 한꺼번에 죽는 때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평균 수명이 짧았는데 요즘은 많이 올라간 건 맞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올라갔다고 해도 오늘 여기 말씀에 너희 인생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지 않느냐. 너무 짧지 않느냐. 사람이 보통 80년 가까이 이렇게 평균 나이가 그 정도 되는데 그래도 80살까지는 건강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노력하면은. 그것도 많은 수는 아니지만은. 그러나 80이 넘어서 90이 가까우면은 100살이 가까우면은요, 안 아픈 사람이 없어요. 안 아픈 사람이 없습니다. 어딘가가 아파 문제가 있어. 그래서 활동도 못하고 심지어 요양원에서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누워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이게 인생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큰 소리 쳐도 너 인생이 무엇이뇨? 잠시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니라. 나폴레옹이라는 사람이 전 유럽을 통일하고 참으로 이상국가를 세우려고 했지만은 그가 내 사전에는 불가능이 없다고 큰소리 쳤지만은 그러나 그도 52세에 죽고 말았어요. 알렉산더 대왕, 그는 지중해를 중심으로 유럽과 아시아 여러 지역을 점령하고 아프리카까지 정벌했으며 인도까지 그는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었지만 그도 전쟁통에 풍토병 걸려가지고 33살에 죽고 말았거든요. 중국 역사를 보면은 한때 춘추 전국시대가 있었어요. 수많은 나라들이 서로 패권을 잡으려고 전쟁을 하고 상당 기간 동안 전쟁이 끝이 없었는데 그 중에서 춘추 전국 그 시대를 마감하고 천하를 통일한 왕이 바로 진시황입니다. 그는 죽지 않고 영원토록 살고 싶어서 불로초를 구하여 먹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생명을 연장하고 싶었지만 49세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동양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 많은 나라에 영향을 미쳤던 사상가는 공자가 아니겠어요? 공자는 72세에 죽었습니다. 생로병사의 이 수레바퀴를 벗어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그래서 출가하여 보리수나무 밑에서 평생을 수도했던 석가모니도 80세에 생을 마감해서 그의 무덤이 있는 거예요. 이게 인생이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부르면은 거부할 자 없어요. 오늘이라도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내 맘대로 내 생명을 연장해? 아니에요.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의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베드로전서 1장 24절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화무 11홍이라 10일간은 붉은 꽃이 어디 있느냐? 다 떨어지고 말지 않느냐 말이에요. 그래서 꽃은 떨어지기 위해서 피는 거 아닌가 말입니다. 이렇게 인생이 짧은데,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스스로 계신 분이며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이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인생을 자랑한다는 게 내 미모를 자랑하고 내 뭐 무슨 재능을 자랑하고 내 공적을 자랑한다면 그건 하나님이 기뻐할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인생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기고 오직 그분을 의지하고, 또 내가 좋은 일이 있으면, 복받은 일이 있으면, 잘된 일이 있으면 모두 다 주의 은혜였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주의 은혜입니다. 그분에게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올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인생 이렇게 짧고 허무한 인생인데 내 어떤 자랑을 하는데 급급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돼요? 마지막 17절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하나님의 이 땅에 나를 보내신 목적대로 살아야 된다, 그 말씀이에요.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이 이 땅에 나를 보낸 목적이 뭐냐고요?
여러분, 마귀는 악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선이세요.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은 선을 실천하라는 뜻으로 보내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면 나 생명을 보내신 목적대로 뜻대로 사는 것이고, 우리가 선을 행할 줄 알고도 뻔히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않는다면 바로 그게 죄라, 이렇게 말씀했으니 오늘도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생사화복 모든 것을 주관하신 분입니다. 이렇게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분께 나의 삶을 맡겨드리는 뜻깊은 오늘 하루와 여러분의 남은 세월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